동굴에 갇힌 사람들은 제비 뽑기를 하기로 결정했다. 그들의 결정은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는 것이었지만 인간으로서는 도저히 행하기 힘든 일이었다.
이제 남은 인원은 5명밖에 없습니다.
가장 나이가 많아 보이는 60대 후반의 남자가 모닥불을 중심으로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말했다. 확률은 20%란 말씀이군요. 동굴에 갇힌 지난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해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 같은 20대 여자 도희가 60대 남자 중섭의 눈을 바라보았다. 이왕 하는 거 빨리 합시다. 배고파서 다 죽게 생겼다고요. 짜증스런 얼굴을 한 도희의 남자친구 상훈이 거칠게 말을 뱉었다. 그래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바로 하시죠. 지수, 지영자매도 조급한 마음을 드러냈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비 뽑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중섭의 무겁고 낮은 목소리가 동굴벽에 울려 퍼졌다. 일주일 전, 한 달 동안 쉬지 않고 내린 비로 세상은 완전히 마비되었다. 그들이 사는 고진시도 완전히 물에 잠겨 고립되었고 마을 곳곳에는 떠다니는 시체가 즐비했다. 그중 운 좋은 사람 일부가 고진시 외곽을 둘러싼 정악산에 올라 목숨을 건졌으나 또 그들 중 대부분은 추위와 배고픔으로 숨졌다.
이렇게 큰 비가 내리다니.
중섭은 내리는 빗줄기를 맞으며 완전히 물에 잠긴 마을을 내려다보았다. 그는 온 가족을 다 잃고 혼자서 산에 올랐다. 다행히 비상식량을 챙겨온 덕에 지금까지 살아있지만 언제까지 생존할지 알 수 없었다. 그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빗속에서 생존자를 찾아 나섰다.
설마 나밖에 없는 건가?
그는 가방에서 약을 꺼내 물도 없이 삼켰다.
마지막 약이군.
중섭은 야속한 듯 하늘을 잠시 올려보다 산 위로 이동했다.
어? 이 소리는?
산기슭을 오르는데 빗속을 뚫고 사람 목소리가 들려왔다. 분명 가느다란 여성의 음성이었다.
아, 혼자가 아니야.
며칠째 사람을 만나지 못한 중섭은 그동안 불안감에 휩싸였었다. 다시 희망을 품은 중섭은 소리가 나는 쪽을 향해 소리쳤다.
거기 누구 있어요?
잠시 두 사람의 웅성거리는 소리가 숲을 너머로 들려왔다. 네, 여기 두 명이요. 거기는요?
여기는 한 명입니다.
초췌한 모습으로 살아남은 그들은 지수, 지영자매였다. 중섭은 식량이 떨어져 굶고 있던 그녀들에게 초코바 2개를 내주었다. 가방 한가득 챙겨온 초코바가 이제 10개도 안 남았다. 허겁지겁 초코바를 먹은 지수와 지영은 그제야 정신이 난 듯 말했다. 저희는 비를 피해 동굴로 가려고요. 어르신은 어쩔 작정이세요?
동굴이요?
네, 초등학교 때 소풍 왔다가 우연히 발견한 동굴이 있거든요. 제법 컸던 걸로 기억해요. 거기라면 비를 피할 수 있을 거예요.
동굴은 물이 차면 고립될 수도 있고 이런 비라면 무너질 수도 있어요.
중섭은 신중한 입장을 취했다. 저희도 그 정도는 알아요. 하지만 다른 대안이 없잖아요. 비도 계속 오고 춥고. 그들의 말에 중섭도 할 말이 없었다.
혼자 있는 것보단 여럿이 있는 게 낫겠지.
중섭은 그녀들을 따라 동굴로 향했다. 저기에요! 산 정상에 다다라서야 동굴 입구가 나왔다.
생각보다 제법 튼튼하네요. 배수도 잘 될 것 같고.
밖에서 배고픔과 추위에 버티는 것보다는 동굴 입구 부근에 머무르며 비를 피하는 편이 낫겠다고 중섭은 생각했다. 동굴 입구라면 물이 들어오거나 무너지더라도 대처할 수 있으리라는 판단이 들었다. 어머! 어두운 동굴 안으로 앞서가던 지수의 발에 무언가가 걸렸다. 배가 고파요. 어둠 속 바닥을 뒹굴던 남자의 간절한 음성이 동굴에 울렸다.
언제부터 여기 있었어요?
중섭은 초코바 한 개를 내주며 누워있는 남자에게 물었다. 이제 중섭의 가방 안에 남은 초코바는 8개였다. 일주일이요. 남자는 포장지를 힘겹게 찢어 초코바를 입에 넣고는 동굴 더 깊은 곳에 여자가 있다고 말했다. 그의 여자친구 도희였다. 제가 먹을 것을 구하러 나왔다가 이렇게 실신해버려서 아마 도희도 지금쯤...
남자는 흐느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중섭은 자매가 갖고 있던 여분의 옷과 마른 나뭇가지를 이용해 횃불을 만들었다. 자신을 상훈이라고 밝힌 남자는 중섭을 동굴 안쪽 자신의 여자친구에게 안내했다. 도희야! 초코바를 먹고 기운을 차린 상훈은 목소리를 끌어올려 그녀를 불렀다. 그들이 원래 있었던 자리에서 꼼짝도 않은 도희는 바닥에 널브러져 누워 있었다. 사람이 다가가도 정신을 못 차리던 그녀는 중섭이 건넨 초코바 하나를 먹고는 조금씩 정신을 차렸다. 이제 남은 초코바는 7개였다.
여기는 위험합니다. 동굴 입구에서 밖에 동정을 살피며 지내야 안전하죠.
그들은 동굴 입구로 이동해 자리를 잡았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도 비는 그치지 않았고 배고픔에 모두 지쳐갔다. 중섭의 초코바도 모두 나누어 먹어 어느새 동이 났다. 이러다가는 다 죽겠어! 모두 배고픔과 추위에 떨었고 중섭 또한 탈진하듯 까무러쳤다가 한참 후에야 깨는 일이 반복됐다. 마을이 고립돼서 우릴 구하러 올 사람도 없고 저 지긋지긋한 비도 언제 그칠지 모르고. 지영 지수자매가 불안감을 토로했지만 달리 대책이 없었다. 그때 탈수 증상에 계속 누워만 있던 도희가 입을 열었다. 만약 내가 죽으면 나를 식량으로 써도 원망하지 않겠어요. 난 이제 가망이 없는 것 같거든요. 파리한 입술을 떨며 말하는 그녀의 몸은 금방이라도 툭 꺾일 듯이 연약했다. 그런 말 하지 말아요. 모두가 화들짝 놀라며 손을 내저었지만 도희는 다시 한번 확인하듯 말했다. 그래도 생각해봐요. 뭐가 현명한 건지. 도희의 이 말은 사람들의 머릿속을 휘저어 놓았고 다음날 아침 상훈이 모두가 놀랄 제안을 했다. 차라리 제비뽑기를 하죠.
제비 뽑기?
모두들 당황했지만 상훈의 목소리는 확고했다. 제 여자친구가 죽기만 바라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누가 먼저 죽을지 모릅니다. 그걸 기다릴 바에야 제비뽑기를 해서 한 명을 희생하는 게 모두에게 좋지 않겠어요? 이대로 있다가는 모두 죽을 수도 있습니다.
상훈의 말에 중섭은 충격에 빠졌다.
그래도 그건 좀
중섭이 주저하는데 상훈이 탈진한 여자친구를 내려다보며 말했다. 다른 대안이 없잖아요. 아무 대책도 없이 마냥 기다릴 순 없다고요. 상훈의 강한 어조에 잠자코 있던 지영이 동조했다. 모두 죽는 것보다는 한 사람이 죽는 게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합리적?
중섭은 이 상황에서 무엇이 합리적인지 순간 판단이 서질 않았다. 하지만 그들만큼 배고픔에 빠져있던 중섭 또한 마음이 흔들리긴 마찬가지였다. 이러다가는 도희 죽습니다. 지금 제 여자친구를 먹으려고 기다리는 겁니까? 그건 너무 잔인하고 불공평합니다. 상훈의 계속된 주장에 지수와 지영자매도 동의하는 듯 고개를 끄덕였고 모두 중섭의 결정을 기다렸다. 모닥불에 일렁이는 불빛 앞에서 결국 중섭도 그들의 의견을 받아들였다. 다음 날 밤 모닥불을 중심으로 5명의 사람이 동그랗게 모였다.
확률은 20%입니다.
중섭은 모여 앉은 사람들에게 5개의 쪽지를 보여주었다. 4개의 쪽지에는 동그라미가, 나머지 하나에는 X표가 있었다.
X표를 고르는 사람이 희생자가 되는 겁니다.
중섭의 떨리는 목소리가 동굴에 부딪혀 울려 퍼졌다. 제비 뽑기가 시작되었고 모두 신중을 기해 모자에 담긴 쪽지를 꺼냈다. 도희, 상훈, 지수, 지영의 순서대로 쪽지를 뽑고 나서 마지막 것을 중섭이 가져갔다.
이제 모두 동시에 쪽지를 펴시다.
중섭의 말과 함께 모두 떨리는 마음으로 손에 쥔 쪽지를 폈다.
이런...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가운데 한 사람만 난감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중섭이었다. X표가 그려진 중섭의 쪽지를 확인한 모두는 어두운 침묵에 잠겼다.
제가 걸렸네요.
중섭은 더 이상의 말 없이 자리에서 일어나 동굴 안으로 들어갔고 모두와의 약속대로 목을 매달아 죽음을 맞이했다.
중섭이 죽고 나서 하루도 안 돼 거짓말처럼 비가 멎었다. 어떻게 이런... 모두는 동굴 밖 하늘을 보며 비통한 마음에 잠겼다. 그들은 마음에 큰 빚을 진 채 중섭의 시신을 챙겼다. 중섭의 소지품을 챙기던 지영이 갑자기 오열하며 소리쳤다. 여기! 중섭의 주머니 속에는 동그라미가 그려진 쪽지가 꾸깃꾸깃 있었다. 설마 모두 동그라미를 그려놓은 다음 X표로 바꿔치기 한 거야? 도대체 왜? 혼란에 빠진 모두의 눈앞에 지수가 중섭의 가방 안에 있던 작은 노트를 내밀었다. 중섭의 노트에는 그간의 일들이 깨알같이 적혀 있었다.
당뇨 때문에 저혈당이 왔다. 약도 초코바도 떨어졌고 언제 또 쇼크가 올지 모른다. 더 이상 견디기 힘들다. 배고픔에 사람들이 죽어간다. 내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난 다른 사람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다른 사람을 먹지 못할 바에야 먹히는 게 낫지 않을까? 이제 가족의 품으로 가야 할 때인가?
중섭의 글귀들은 바람이 되어 동굴을 벗어나 폐허가 된 마을 곳곳을 떠다녔다.